안녕하세요. 맵준빌딩에서 알려드리는 빌딩 정보입니다. 본 물건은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에 소재합니다. 교통입지는 구호선 언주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내 대지 이백삼십칠 점 일 제곱미터, 연면적 육백삼십육 점 팔 제곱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규모로 이천이십삼 년 준공 완료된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백삼십억이며 건물의 상세 정보는 본문에 기재하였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 건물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구호선 신논현역과 언주역에서 접근이 용이한 더블 역세권이며 인근으로는 논현초등학교와 영동시장을 품고 논현동 최대 먹자 상권 라인을 형성하고 있어 항시 유동이 풍부한 입지입니다. 둘째, 본 건물은 삼거리 코너에 위치한 신축 건물로 타 필지에 비해 가시성은 물론 접근성 또한 뛰어나 임차 구성에 있어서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셋째는 인근의 개발 호재입니다. 본 건물 주변으로는 다수의 신축 및 리모델링 사례가 존재합니다. 신축 근생 건물들이 들어서면서 일대는 기존 주거중심 상권에서 점차 오피스 상권으로 탈바꿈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부동산 수요의 증가와 가치 상승에 지대한 영향력을 미칠 것입니다. 그 외에도 강남구 논현동은 연예인 및 다양한 유명 인사들의 투자 사례 또한 풍부합니다. 당연히 논현동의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였으며 그에 따른 시세 차익 역시 실현하게 되었습니다. 근래 금리 이슈를 비롯한 불안정한 시장의 영향으로 전반적인 거래량이 낮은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상업용 부동산 거래는 꾸준히 발생했으며 그 중에서도 강남, 강남 중에서도 논현동은 타 지역에 비해 그 사례가 더 풍부합니다. 점차 안정화가 되어가는 시장에 따라 부동산 가격은 자연스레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정확한 판단과 신속한 실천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으로 오늘의 빌딩 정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 자세한 문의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공이 오일사 팔이팔구 번으로 연락주시면 보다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맵준빌딩을 구독해 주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빌딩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